캠핑의 꽃이라 불리우는 불멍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장작입니다. 물론 펠릿이나 캠핑샵에서 장작을 사서 쓰면 되지만 주변의 마른 가지들을 모아 정성껏 잘라 사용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러나 딱 하나 단점이 있죠. 바로 자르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장작을 손쉽게 자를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1년 365일 펀하게 놀고 싶은 놀펀입니다. 이번 영상의 메인 재료는 바로 톱입니다. 보통 이 톱을 부르는 명칭은 전지톱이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350mm고요. 인터넷에서 구매했습니다. 먼저 톱날과 손잡이를 고정하고 있는 볼트와 너트를 풀어줍니다. 드라이버 하나면 쉽게 분리가 되죠. 이렇게 톱날 하나와 추가로 하나의 톱이 더 필요합니다. 우선 분해하기 전에 네임펜으로 경계선을 마킹해주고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손잡이를 분리해줍니다. 이건 문 걸고리 잠금쇠입니다. 보통 창고나 화장실의 내부에 설치하는 시건장치의 일종이죠. 재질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에 고정 후 손잡이를 이용해서 잠그고 열 수 있습니다. 우선 손잡이를 분리합니다. 플레이트를 약간 휘어준 뒤 빼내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곤 무심한 듯 다시 펴주면 되죠. 빼낸 봉은 두 톱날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쇠를 달아주면 하나의 레일 형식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건 유격이 많아서 못 쓸 것 같고요. 본체의 플레이트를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톱날이 서로 어긋나지 않고 정확히 맞물리려면 레일과 봉의 틈이 최대한 적어야 되거든요. 이제 톱날 위에 플레이트를 올려놓고 레일이 부착될 곳을 네임펜을 이용하여 마킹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커팅을 위해 플레이트에도 톱날과 동일한 폭으로 마킹을 해줍니다. 톱날의 앞뒤 총 두 세트의 레일이 필요합니다. 봉에 붙어있는 필요없는 손잡이는 살살 풀어서 제거합니다. 그 다음은 플레이트의 절단을 위해 전동 그라인더에 절단석을 결합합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두 개의 클램프를 사용할 거고요. 플레이트를 단단히 고정한 뒤 절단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맞는 사이즈의 레일이 만들어지죠. 원래 하나의 제품이기 때문에 이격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자른 레일을 기준으로 다른 한 개도 동일한 위치에 마킹 후 절단해줍니다. 레일의 고정은 용접이 아닌 볼트 너트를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구멍 뚫을 부분을 표시합니다. 사용한 드릴 비트의 크기는 4.5mm입니다. 톱날의 재질은 고강도 크롬 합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스테인리스에 사용하는 코발트 비트를 사용하면 쉽게 타공을 할 수 있습니다. 구멍을 다 뚫었으니까요. 레일과 한번 맞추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사용한 볼트는 4mm 둥근머리 볼트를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고정한 레일 반대편에도 다른 하나를 고정할 차례입니다. 방금 전 고정을 위해 타공한 구멍 하나를 사용할 계획이고요. 왜냐하면 구멍이 하나라도 적으면 편하니까요. 그런데 하나 걱정되는 게 있습니다. 막상 위치를 잡고 보니 봉과 봉 사이가 너무 가까운 것 같습니다. 역시 잔머리를 쓰면 안 되겠네요. 어쩔 수 없이 하나의 구멍을 더 만들어 레일과 레일의 사이를 적당한 간격으로 다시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간격을 확인하니 이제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물론 용접으로 하면 제작 시간이 훨씬 단축되겠지만 저처럼 제작하면서 수정을 많이 하는 경우는 이런 방식이 더 합리적입니다. 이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봅니다. 봉을 레일과 결합하고 톱날과 톱날의 이동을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들어갈 톱날에도 상단의 구멍과 동일하게 타공을 해줍니다. 상단 레일과 대칭을 이루는 위치에 하단 레일을 부착합니다. 한쪽 방향이 아닌 앞뒤로 레일을 다는 이유는 만약 한 방향으로 힘이 치우친다면 부드러운 톱날의 이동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대칭되게 설치하면 자연스럽게 균등한 힘을 얻게 됩니다. 이제는 아래 위로 막 움직이는 봉을 상단에 고정시킬 차례입니다. 조립한 레일을 다시 분리합니다. 이건 고온용 에폭시 본드입니다. 근처 공구상가에서 구입했고요. 물론 인터넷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우선 부착할 부분의 유분을 깨끗이 제거합니다. 그리고 두 개로 되어 있는 주제와 경화제를 1대1로 덜어냅니다. 이제 고르게 섞어주기만 하면 되죠. 혼합된 에폭시 본드를 봉이 고정될 레일 부분에 발라줍니다. 단단한 고정을 위해 꼼꼼히 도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봉과 레일을 톱날에 붙여준 뒤 추가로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틀어진 중심도 조금 맞춰주고요.
반대편 부분도 동일하게 에폭시 본드를 이용하여 레일과 톱날을 단단하게 붙여줍니다. 본드의 초기 경화 시간은 보통 6시간 정도지만 완전 경화까지는 약 24시간 정도가 필요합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그 사이 에폭시 본드는 마치 돌처럼 딱딱해져서 레일과 봉, 그리고 톱날까지 단단하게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건 인장 스프링입니다. 이번 제작의 가장 핵심 부품이죠. 이렇게 힘을 줘서 당기면 자체 탄성을 통해 다시 원래의 모습대로 이건 인장 스프링입니다. 돈을 주고 또 사왔죠. 약 5cm의 길이로 펜치를 이용해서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른 부분에는 반대편처럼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모두 두 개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하나, 그리고 반대편에 하나가 필요합니다. 너트를 약간 풀러서 한쪽을 고정한 뒤에 나머지도 마저 고정합니다. 스프링을 한 곳만 달면 힘이 한쪽으로 치우치기 때문에 반대편에도 동일하게 스프링을 달아줄 겁니다. 이젠 톱날을 지지해줄 스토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땅콩 스토퍼고요. 이건 전선 압착 단자입니다. 그리고 이건 지난 보드 테이블 만들기 영상에 사용했던 밥상 다리입니다. 적당한 길이로 잘라낸 뒤 단자를 끼울 겁니다. 만약 압착 단자가 작아서 들어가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조금씩 갈아내면서 크기를 맞추면 결국 맞아 들어갑니다. 이제 스토퍼가 고정될 부분의 공간 확보를 위해 코너 부분을 조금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하나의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고정할 부분이 생각보다 협소하기 때문에 새로 구멍을 만들어서 스토퍼의 머리를 가공하였습니다. 이렇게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조립을 해주면 요래조래 잘 움직입니다. 다음 차례는 하단 톱날을 적당한 거리로 벌려준 뒤 스토퍼가 고정될 부분을 네임펜으로 마킹 후 그라인더로 잘라줍니다. 이런 약간의 턱이 생기면 되고요. 톱을 벌렸을 때 이렇게 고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이제 방아쇠 역할을 하는 땅콩 스토퍼를 고정한 후 다시 톱 상단의 손잡이를 결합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쓰고 남은 스프링을 약 1cm 정도 잘라주겠습니다. 잘라낸 스프링은 방아쇠의 복원 스프링 역할을 합니다. 고정은 강력 본드를 사용하였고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아참, 하나 빠진 게 있네요. 이건 유리선반 다보입니다. 다보의 고무를 제거한 후 하단 톱날에 연결하면 쉽게 톱을 제어할 수 있는 미니 손잡이가 됩니다.
이제 샌드페이퍼로 조금만 다듬으면 드디어 불멍의 제왕 두 개의 톱 완성. 앞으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장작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혹시 오른팔만 두꺼워지면 어떡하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한번 재미로 만들어본 캠핑용 톱이지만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쓰면 쓸수록 참 마음에 드는 장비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저처럼 1년 365일 편하게 놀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 카페 놀펀으로 놀러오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앞으로 계속될 놀펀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